솔리드웍스 이공이일에서는 어셈블리 작업을 할 때 mate, 패턴, 어셈블리 간섭 체크에서 더 효율적인 기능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Mate를 할 때 솔리드웍스 이공이일에서는 새롭고 간편화된 Property Manager를 볼 수 있습니다. 각 그룹 유형으로 있었던 기능 섹션을 확장하는 대신에 각 그룹이 탭 유형으로 묶여 mate를 보기 쉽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. 이전에 만든 mate를 맞춤 뒤집기 하게 되면 다른 구성된 component 또는 mate에 어떤 영향이 있는지 확인이 필요합니다. 아니오를 선택하게 되면 초과 정의가 발생하며 새 맞춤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추가 작업이 필요합니다. 예를 선택하게 되면 다른 영향을 받는 mate를 뒤집어 간단하게 완료할 수 있었습니다. 시스템 옵션, 어셈블리 탭에서 편집 시 mate 정렬 변경에서 이러한 선택 항목 중 항상 선택하거나 처음부터를 유지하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는 새로운 기능이 있습니다. 항상을 선택하면 기본적으로 영향을 받는 다른 mate를 맞춤 뒤집기 하게 됩니다. 이를 통해 작업 시간을 줄이고 항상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솔리드웍스 이공이일에서 슬롯에 대해 mate를 작성할 때 기본 위치 타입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본 예제에서는 슬롯 중심이 기본 선택으로 설정합니다. 마찬가지로 이제 동심 mate와 유사한 슬롯 mate의 회전을 잠그는 옵션이 있습니다. 문서 속성 mate 탭에서 보시면 슬롯 홈 mate 위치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설계에 새 슬롯 mate를 추가할 때 위치 유형을 변경할 필요가 없어 작업 시간이 절약되고 구속을 잘못 선택하는 실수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솔리드웍스는 항상 패턴 내에서 instance의 구성을 변경할 수 있는 유연한 기능을 제공해 왔습니다. 때로는 모든 구성 요소가 원본 instance를 참조하도록 할 때도 있습니다. 한 번에 하나씩 수행하려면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. 솔리드웍스 이공이일의 새로운 기능은 패턴으로 생성된 모든 부품 instance의 설정을 동기화하는 새로운 옵션입니다. 이 새로운 옵션은 Quick Menu dropdown에서 이러한 구성 요소의 구성을 실수로 변경하고 구성 요소 속성 대화 상자에서 이 옵션을 잠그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Configuration이 변경이 되면 패턴 component에도 변경사항이 제대로 적용됩니다. 마지막으로 간섭 탐지 기능이 설계 내에서 문제를 빠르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솔리드웍스 이공이일에서는 이제 이러한 간섭을 엑셀 시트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간섭에 대한 스크린샷을 공유하고 검토하여 빠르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.
이 기능을 사용하면 설계 간섭에 대한 검토가 가능하고 간섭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설계 변경을 수행해야 하는지 좀 더 체계적으로 업무를 정리할 수 있습니다. 솔리드웍스 이공이일은 새로운 도구를 제공하여 일반적인 워크플로우를 간소화하고 효율적으로 설계할 수 있습니다.